근데 희민이는 뭐하지?
그러게, 뭐 할 만한 게.
넌 뭐 하고 싶어?
나? 아람이가 하는 일 좀 나누는 게 어때? 아람이 피곤해 죽잖아.
그럼 아람이가 비밀 수학 받는 거 희민이가 좀 하자. 내가 같이 관리하는 거니까 처음은 희민이한테도 좋고.
아, 어, 그럼 되겠네요. 역시 에스엠.
아니.
어, 왜?
아니야.
그럼 희민아, 쌤 좀 도와줄래?
네.
아람이까지 안 도와줘도 되는데.
아니에요, 쌤. 뭐 도와드리면 될까요?
음, 그럼 아람이가 이거 부실로 가져가서 희민이 좀 알려줄래?
네.
좋아, 놔드릴게.
쌤.
네?
그 연기과 애들 뒷분 다 옮겼어요?
아, 지금 가는 중입니다.
그 나 다음 교시 때 애들 데리고 바로 연습실 써야 되는데.
지금 바로.
아, 선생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쌤. 내일 보세요.
예, 이리 봐요.
야, 줘봐. 가면서 알려줄게. 야!
이따 하자. 간다.
아씨, 누구야?
괜찮아?
네. 야, 김희민!
하나, 매점기?
미쳤다 진짜.
야, 너 다쳤냐?
야, 너 김희민이라고 아냐?
어? 희민 선배?
희민이?
몰라.
아람스만 혼자 하고 혹시 둘이 싸움? 뭐야? 진짜야?
야, 아람 아람. 의뢰 들어왔다.
어? 누구?
연어? 최연어? 야, 얘 근데 일 학년 아니냐?
여기 러버시 맞죠?
깜짝이야.
야, 비켜주자.
가자, 가자.
여기 진짜 의뢰하면 소개팅 시켜줘요?
어, 잠깐.
근데 누구?
희민 선배요.
어?
왜요?
아,
선배 친구라고 하던데.
맞아.
그럼 어떤 스타일 좋아한대요?
그 희민이 우리 부 들어와서.
왜요? 같은 부서는 소개팅 안 돼요?
아, 아니, 그 그게.
아, 네.
야, 매점 가자니까 혼자 어디 갔었냐?
아, 나 진짜 얼탱이가 없네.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야, 너 희민 선배랑 친하다 그랬지?
희민 선배? 응.
야, 나 좀 도와줄 수 있냐?
너 설마 러버시 갔다 왔냐?
안 되냐?
미쳤냐? 당연히 안 되지.
왜?
아, 잡지마. 겁나 더워.
아, 도와줘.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잡지마. 겁나 더우니까.
아니야?
바쁘네. 진짜 하지 말라 했다. 진짜 하지 말라 했다.
쟤 저번에 동아리 실험이 아니야?
어? 맞네.
맞아.
그치, 진짜 아니지. 이건 좀 진짜 이건 좀 오버야.
옆엔 누구?
둘이 썸 타는 거 같지 않냐?
야, 너는 저기 썸으로 보이냐?
그치. 썸 맞아?
뭐?
내 마음을 보지 못한 너보다 지금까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내가 너무 싫어.